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튜브 너무 <laughs> 쭉 쉬었죠. 오늘이 삼월 이십오일인데 제가 이제 삼월 팔일 날 방송했던 게 끝으로 이제 삼월 이십오일 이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이유는 코로나 확진이 됐었어요. 감기 수준이라고 얘기했는데 정부가 하는 말 믿을 거 못 됩니다. 절대 감기 수준 아니에요. 독감 수준 아닙니다. 엄청 아파요. 진짜 살이 쏙 빠졌죠. 그러니까 안 걸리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. 걸리면 어쩔 수 없습니다. 최대한 몸을 좀 많이 쉬게 하시고 물 많이 먹고 열을 최대한 떨어뜨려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계속 목도 붓고 막 어우 심각할 정도의 고통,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. 아직 후유증이 좀 남아 있습니다. 지금 미각하고 후각이 안 돌아왔어요. 일단 살이 빠진 이유는 밥맛이 뚝 떨어졌고, 그 다음 두 번째 냄새를 못 맡겠어요. 그 음식에서 냄새가 안 나니까 맛을 또 모르겠다는 거. 이 후유증이 대단합니다. 그래서 아, 여러분들 최대한 안 걸리시는 게 좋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. 자, 오늘 삼월 이십오일입니다. 그죠? 제가 삼월 팔일 날 방송했는 거 보니까 시장 죽어있고 주가 죽어있고 업황 살아있는 거 요거 얘기 드렸었더라고요. 여기에 집중하면 된다. 그러면서 제가 드렸던 얘기가 자율주행, 그죠? LG이노텍 얘기 드렸고, LG이노텍이 신고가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사십만 원 넘어갔죠. 그죠? 그 다음에 또 원자력, 누가 당선이 되든지 간에, 그때 선거일 전이었어요. 삼월 팔일이니까 누가 당선되든지 간에 탈원전은 이제 지나간 정책이 될 것이고, 그래서 한전 케이피에스, 한전 기술 얘기 드렸죠. 그죠? 주가 좋았어요, 최근까지. 그죠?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살아있다, 그 얘기 드렸었고, 그래서 인트론바이오 얘기 드렸는데 인트론바이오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최근에. 손실 다 극복하고 수익을 전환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얘기 드린 게 있죠. 게임주 살아있다. 그 다음에 언택트 살아있으니까 뭐 네이버, 카카오 얘기 드렸고, 그죠? 이 네이버, 카카오도 좋았어요. 그 다음 게임주 미투젠 얘기 드렸었는데 피투이 게임이 대세가 될 거다. 근데 최근에 이제 넥슨 지티가 확 올랐죠. 오늘 이십이 퍼센트인가 올랐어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업황 살아있는 것들은 다 좋았어, 최근에. 시장 죽어있고 주가 죽어있고 업황 살아있는 거, 그죠? 결과적으로 보면 그때 했던 말이 다 맞았던 거예요. 삼월 팔일 날 했던 말이. 그리고 잘 참으셨다. 제가 뭐라고 얘기 드렸습니까? 엇박자를 순박자로 돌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? 인내라는 처방전이 필요하다고 얘기 드렸잖아요. 그, 그 말이 맞았잖아요. 그죠? 결국은. 이제 지금 시장이 이제 점점 점진적으로 회복을 했죠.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에 대한 부분 여전히 남아있고, 코로나 확산에 대한 우려 여전히 남아있습니다. 하지만 시장은 점진적으로 회복을 하고 있지요. 그 순박자로 이제 전환되고 있잖아요. 그죠? 그 관점에서 보자. 했던 말이 맞았으니까. 그죠?
그리고 얘기 드렸던 종목 중에 멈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회사 가결산으로 보면 한창바이오텍, 이게 그때 천오백 원대 얘기 드렸어요. 지금 오늘 종가가 천구백십 원 이렇게 마감됐죠. 자, 한창바이오텍 가결산으로 보면 turnaround 명확하고 공시가 나왔어요. 근데 가결산보다는 조금 줄었죠. 그 이유는 뭐냐? 회계감사법인들이 다 인정은 안 했다는 얘기예요. 근데 다 인정을 안 했다. 그럼 들어온 돈을 돌려줘 어떻게? 매출이 일어난다면 돌려줘 어떻게? 아니지. 돌려줄 수는 없지. 그러니까 이게 어디로 잡힌다고? 일, 사분기로 잡힌다는 거지. 이월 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 관점에서 보면 한창바이오텍은 일, 사분기에도 괜찮을 것이다. 자, 이 멈스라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지에스, 씨유 이런 쪽으로 공급이 될 거다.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영역이 있다. 얘기도 드렸죠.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 계속 보자고. 아, 그리고 정말 아까운 종목이 하나 있죠. 제가 얘기는 드렸는데 주슐랭 가이드 방에서 보니까 거의 안 사셨어. 모든 분들이. 얘기는 드렸는데 현대사료 이걸 언제 드렸냐면 진짜 만 육천 원, 만 칠천 원 부근에서 드렸어요. 이게 오늘로서 오늘까지 상한가 가면서 육만 원이 됐어. 아깝지. 근데 이런 종목은 또 나옵니다. 기회는 있어요. 근데 그 기회를 잡으려면 뭐가 필요하다고? 현금이 있어야지. 기회가 아무리 오면 뭐해. 현금이 없는데. 그래서 항상 현금 확보에 대한 얘기를 드렸잖아요. 그죠? 잘 올라온다. 그러면 비중을 줄이는 게 원래 원칙상 맞아요. 추세를 탈 때 끊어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추세를 탈 때 추세를 타고 꺾여 내려오는 어깨에서 팔으라는 얘기야. 그 어깨에 팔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? 익절가를 잡아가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얘기. 아시겠죠? 자, 오랜만에 방송했는데, 자, 시황은 이미 짚어드린 걸로 끝을 낼게요. 한데 그럼 더 뭐 어떤 걸 더 봐야 됩니까? 최근에도 종목 드렸잖아요. 그죠? 한창바이오텍 드렸고 메디아나 드렸고. 자, 그러니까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봐보세요. 어, 메디아나 드리고 나서는 조금 올랐어. 뭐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 볼만한 종목들이 여전히 기초, 즉 펀더멘탈이 좋아질 것들. 이제 감사 시즌 지나갔죠. 감사 시즌 지나갔습니다. 감보 시즌이 지나갔다. 이건 뭘 의미하느냐? 시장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은 제거되었다. 그래서 코스닥이 차근차근 잘 올라오고 있다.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될 거예요. 간보 때 제일 불안한 게 사실 코스닥 종목군들이잖아요. 그 펀더멘탈이 괜찮은 것들이, 기초 체력이 좋은 것들이 잘 올라오고 있다. 이렇게 지금 잡아 들어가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오늘 딱 끝! 여기서.